정당한 집회 신고를 하고 시위를 하는데 고양시의 지시를 받아 덕양구청에서 현수막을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합법적 행위를 왜 불법적 행위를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집회 있는 거 알면서 그 작업직으로 뛰어요, 그거? 플랜카드 붙일 때 못, 못 붙이게 하든지. 왜 자극을 해갖고 새벽에 와서 그걸 뛰어가?
나는 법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경찰관 여러분, 내가 잘못했어 법의 심판을 받을 거예요. 신속히 집회 현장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제 기준치 이하로 유지하라는 명령서입니다. 내가 이해는 하는데 우리도 우리 입장도 우리도 우리도 이해를 해야 경찰관이 우리는.
국민하고 미래를 바꾸는 고양시야 이게? 국민하고 시민하고 소통하는 거야? 왜 소통할 생각을 안 해 아무도? 여기 책임자 아무도 안 나오는 거 봐.
다 나가! 나가서! 용기야! 이것만 켜놓고 나가서 집회해!
들어가서 업무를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하실 겁니다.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프랑카드를 붙인 것은 우리 주민의 권리입니다. 민원이 들어왔다고 해서 뗐다는데 자기 편 있는 민원은 놔두고 그리고 자기 반대하는 집회 프랑카드를 끼는 이런 졸렬한 그런 시장을 우리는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의원들 절반 이상인 이십 명이 서명을 해서 그 시청사 적정성 검토 반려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낼 거랍니다, 여러분.
균형 발전의 상징입니다. 서울시청은 강남이 아니라 강북에 있습니다. 이상한 시장, 고양시장 제자리로 돌아오십시오.
덕양도 고양 시민이고 식사풍동도 고양 시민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사 절대 이전하면 안 됩니다. 고양시청!
시의회 예산 의결을 거치지 않는 이런 용역 불가하다. 행정안전부를 즉각 반환하라. 청원서에 서명한 의원이 오늘까지 스물한 명입니다.